그러니까 걷는 것을.
세로토닌 키즈 포럼에서 강조하고 있는 활동 중에 하나는 아이들에게 자연 친화적인 활동을 자연스럽게 경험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자연 친화 활동은 유아들의 공격성이라든지 그다음에 정서적인 긴장감, 스트레스 그런 것들을 감소시키고요. 또 사회성을 굉장히 발달하게 만듭니다. 자연적인 환경은 유아로 하여금 세상의 전체적인 조화가 무엇인지 바라보게 하는 그런 내면의 힘을 기르도록 해줍니다. 또한 자연을 통하여 아이들이 상상력이라든지 창조력, 그 다음에 소통하는 능력을 기르게 하는 것인데요. 그러면 자연 친화라는 활동을 우리는 어떻게 경험할 수 있을까요? 일단 집에서 아주 쉽게 경험할 수 있도록 어머니나 아버지가 도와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우리가 가정 내에 있는 작은 화분이라든지 꽃 한 송이, 그 다음에 작은 어항 속에 있는 물고기 한 마리라도 우리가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자연물들을 소중하게 아이들이 경험하도록 그 방법을 열어주는 건데요. 어, 물고기와 대화할 수 있는 방법, 꽃과 대화할 수 있는 방법, 그런 언어법들을 어머니들이 글로 적으셔서 그런 자연물들이 있는 앞에 놓아두시면 아이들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또 잠들기 전에, 또 유치원에 다녀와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자연물들과 인사를 나눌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또 꽃과 나무들의 이름을 지어주고, 또 아침에 등원을 할 때 하늘을 바라보게 하고, 해님과도 인사를 나누고, 또 바람과도 인사를 나누고, 또 땅도 한번 바라보고 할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인데요. 이렇게 아이들이 일상에서 자연을 늘 접하고, 그리고 자연과 함께 늘 소통하고, 그리고 자연과 함께 친구가 될 수 있게 도와준다면 이 아이들은 어, 모든 소통하는 능력이 어, 더 많이 발달이 돼서 친구들하고 뿐만이 아니라 어, 대우주, 대자연과도 함께 어, 친구가 될 수 있는 그런 큰 마음을 갖게 되는 아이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 친화 활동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 일상으로 가깝게 그렇게 끌어들여서 아이들이 주변에 있는 작은 자연물들과 늘 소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